그가 오고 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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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브영 세일할 때 잘 사놨다. 솔직히 선크림 바르긴 해야 돼. 근데 여름에는 선크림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뭔지 알아? 빙수를 먹어야 한다는 것이요. 여름에 빙수 안 먹으면 좀 그렇긴 해. 어라? 저거 팥이야? 내가 아는 그 팥? 이 팥? 진짜 이 팥? 아니, 팥 에바야. 진짜 왓더 팥이네. 아니, 딸기도 있고 딸기 맛있잖아. 어? 그리고 어? 망고도 있고 망고 얼마나 맛있어. 초코, 치즈, 쿠키, 요거트, 커피, 수박, 막걸리. 예? 암튼 아니 이렇게 맛있는 빙수들이 많은데 왜 하필 팥이야 팥? 아니 뭐 왜 그런 눈으로 봐. 나 아니 뭐 어쩔 건데. 나 그래 나 팥 싫어한다 왜? 어?
뭘 어찌긴 어째. 그냥 너 빼고 먹는 거지.
참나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. 나도 설빙 가서 먹으면 돼. 어? 출발하기 전에 거울 한번 봐주고. 잘생겼어. 아니 내가 아쉬워할 줄 아나봐. 나도 설빙 가서 맛있는 빙수 먹으면 돼. 여기 영업하겠지? 사장님, 치즈빙수랑 초코빙수랑 망고빙수랑 또 무슨 빙수가 있죠? 뭐 아무튼 다 빼워주세요.
잔액이 부족합니다.